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 오차범위 20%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때? 어렵지 않지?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점심 먹고 런치타임, 여러분들 점심시간을 책임지는 MC 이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맛있는 거 드셨어요? 요즘 독감이랑 감기가 유행이라는데 여러분들 건강식으로 잘 챙겨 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가 벌써 민족 대명절 설날입니다. 야, 이번 설날은요 무려 토, 일, 월요일 쉬잖아요. 월, 화, 수, 목 6일이나 쉬어요. 아, 부럽습니다. 우리 직장인분들 너무나 부럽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딱 마침 또 설날이에요. 그래서 하루 또 쉬게 됩니다. 하지만 금요일날 우리 우영정 MC님께서 하는 또 여러분들 아시죠? 퀴즈쇼는 함께 여러분들 꼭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저 때만 쉬어요. 저 때만 여러분들 보고 싶은데 어쨌든 뭐 설날 때 <laughs> 여러분들 집에 내려가셔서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럼 오늘의 퀴즈 주제 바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퀴즈 주제는요, 버튜버 특집입니다. 버튜버. 억양이 좀 그래서 나쁜 생각을 하신 분도 간혹 계시는데 버튜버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나이가 있으신 형님들 그리고 누님들 이게 뭐지? 라고 좀 생소할 건데 이게요, 여러분들 그 모션 캡처 같은 기술을 활용해서 이 사람 얼굴 표정을 이렇게 여기다, 그러니까 내가 아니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이렇게 막 이제 동물도 한다던가 아니면 가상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표정을 지어주는 거 있잖아요. 기억나죠? 한 번은 봤잖아요. 예, 그런 겁니다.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 플레이브, 이세계 아이돌 등 버튜버 아이돌이 1020 사이에서 점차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게 팬덤이요, 어마어마합니다. 엄청나요. 마마 아시죠? 마마. 예? 이 대표 K-팝 어워드에서 이 버튜버 아이돌 플레이브가 퍼포먼스 했고요. 수상도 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아니 저런, 그 친구는 좀 수상할 수 있죠. 제가 또 순간 또 큰일 날 수 있는 발언을 또 할 뻔했네요. 어쨌든 너무 대단하다 느꼈습니다. 어쨌든 버튜버 아직도 뭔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또 문제 풀면서 또 지식을 습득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됐으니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그 전에 간단히 게임 룰 및 상금에 관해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6문제로 스피드 퀴즈 2개와 동일 문제 4개를 진행할 건데요. 동일 문제는요, 500점짜리 3문제와 이 1000점짜리 1문제로 막판 뒤집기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아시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열심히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일 퀴즈를 처음 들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동일은요, 자신의 의견을 선택하고 자신과 같은 답을 선택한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를 맞히는 게임입니다. 동의를 정확히 맞추면요, 만점을 얻지만 오차가 클수록요, 작은 점수를 얻게 되고 정답 범위를 벗어나면 빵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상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상금은요, 1등 3만 원, 2등부터 20등까지 5,000원입니다. 그리고 시청료 하트페이 두 번째 문제 끝난 후 종료됩니다. 아시죠? 하트페이 사용하면요, 상금을 2배 그리고 4배 늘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저번 주에도 4배 받아가셨죠? 정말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그분께 박수 드립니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도 배팅 꼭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자, 그럼 첫 번째 퀴즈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객관식 퀴즈입니다. 버튜버라는 말은 두 가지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쉽게 예측할 수 있듯이요, 뒤에 뭐뭐 튜버는요, 유튜버를 뜻하죠. 온라인 플랫폼 기반 크리에이터라는 의미인데요. 그럼 여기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튜버의 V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1번 버추얼, 가상의, 2번 비주얼, 시각의, 3번 보이스, 목소리. 근데 이건 이미 뭐 제가 아까 영어 발음하면서 이미 답이 나왔다. 맞죠? 이거 뭐 힌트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현실에 살고 있어요. 진짜의 반대. 진짜의 반대. 그리고 버튜버라니까 이미 발음이 나왔잖아요. 1번 버추얼, 2번 비주얼, 3번 보이스. 뭐 어떤 합성어겠어요? 뒤에 여러분 튜버하고 앞에 뭐 이건 뭐 더 이상 힌트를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뭐 이미 답이 문제 있습니다. 선생님들 말하듯이. <laughs> 자, 그럼 자, 여러분들 다들 확인해 볼까요? 정답은요? 아하, 너무 쉽죠. 1번 버추어죠. 그러니까 버튜버죠. 버튜버의 V는요, 버추얼, 가상을 의미합니다. 가상 캐릭터를 활용하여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를 뜻하면서 가상세계의 매력을 더해 팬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 이 버튜버는 현실에 제약이 없어요. 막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 자기 간에 막 세계를 만들어서 막 왕이 될 수도 있고요. 아이돌이 될 수도 있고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점점 연세가 올라갈수록 아, 나 이제 뭐 못해가 아니라 나 이때 가면을 씌우는 거야. 그래서 막 여러 가지 해보는 거예요. 막 가상 세계에서 막 날라라도 보고 막 모험가가 되기도 하고 그런 무궁무진한 뭐요? MC님은 원래 버튜버 뜻 알았나요? 알았죠. 저는 또 이게 제가 또 개그를 하다 보니까 저는 2년 전에 이미 알았습니다. 같이 하던 그 유튜버 친구가 형 요즘 이런 게 있어 해봐 해서 전 이미 알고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익명님. <laughs> 저에 대해서 궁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바로 여러분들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튜버가 점점 젊은 층 사이에 인기가 늘어나면서 큰 엔터 회사들도 이러한 버튜버 설정들을 적극적으로 가져오는 추세인데요. 그럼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실과 가상을 융합한 세계관으로 활동해 데뷔한 SM엔터 걸그룹은 1번 레드벨벳, 2번 엔믹스, 3번 에스파. 네, 몇 번일까요? 현실과 가상을 융합한 세계관으로 데뷔한 SM, S 이미 잠깐만, 근데 생각해볼까요? 여기 힌트가 있네. 이미 SM에 이미 힌트 <laughs> 여기 힌트가 있어요. SM, 예, 네, 어떤 뭐 다 SM이지만 그 특히 SM, 네, 여기 힌트를 드릴게요. 뭐 이건 지금 답을 떠먹여 드렸어요. 예? 여러분 아셨죠? 답을 떠먹여 드렸습니다. 이거 정말. <laughs> 자, 정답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SM, 여기서 이미 힌트가 있죠. 에스파 맞죠? SM, 에스파. 네, 에스파는요, 여러분들, 야, 데뷔 당시에 광야라는 가상 세계를 배경으로 현실 멤버와 가상 아바타 멤버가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관을 구축했다고 합니다. 실은 이건 저도 몰랐어요. 예, 아까 익명님께서 알았나요? 라고 이렇게 저에 대해서 자주 궁금해하신 것 같아서 이건 솔직히 말해서 전 몰랐습니다. <laughs> 저도 이걸 통해서 알았어요. 에스파는 현실 멤버와 대응하는 가상의 멤버 아이가 있다는 세계관입니다. 에스파 음악 가사에 자주 등장하는 광야는요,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초현실적 공간을 뜻하고요. 넥스트 레벨과 Black Mamba 같은 곡이 이러한 에스파의 세계관을 표현한 음악이라고 하네요. 흥미로운 레오군 두 개! 레오군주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두 개 다 틀렸다니요. 제가 힌트를 굉장히 지금 앞에 것도 지금 버티고 버처 이거 드렸고, 예, 그럼 뒤에 것도 지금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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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힌트를 너무 그냥 떠먹여 드렸는데, 아, 레오군주, 아, 제가 좀 마음이 아프네요. 어쨌든 <laughs> 익명님 노래였죠. 라스트 레벨 아시죠? 예, 뭐 에스파 팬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리면서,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두 번째 문제가 끝났어요. 하트팩 종료합니다. 빨리 배팅하세요. 저번 주 아시죠? 4배까지 배팅 성공했어요. 지금 빨리, 빨리 누르세요. 배팅 2배, 4배 하트팩 막 사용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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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곧 끝나요. 끝나요.
끝내! 아, 배트 끝냅니다. <laughs> 끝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동요일 퀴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요일 퀴즈는요, 문제를 듣고 선호하는 답변을 투표하고요, 자신과 같은 답변을 산 사람이 얼마나 될지 맞히는 퀴즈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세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뭐야, 버튜버 특집이라면서 왜 갑자기 이세돌? 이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이세돌 요새 핫하던데 하고 이렇게 끄덕끄덕 하게 되시나요? 그래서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세돌 하면 떠오르는 건 1번 바둑기사 이세돌님, 2번 이세계 아이돌. 자, 이건 좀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 연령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아하, 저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세돌 하면 첫 번째 떠오르는 건 바둑기사 이세돌님입니다. 그래서 아, 잠깐만, 우리 2030이 맞나? 연령대별 좀 가릴 것 같은데, 2세, 44, 1번 4, 4, 42%? 42%? <laughs> 네, SS님 2세 돌잔치. 네, 좀 재밌었습니다. 네, 낙첨의 달인 이세돌, 이세돌, 아, 2세. 원래 돌잔치가 1세, 그러니까 이 한번 이렇게 산 거, 돌잔치를 하는데 2세 돌이면 <laughs> 2세 돌잔치. 이거 뜻이 전혀 안 맞는, 돌잔치 자체에 이미 1세가 포함되는데 2세 돌잔치. 아하. 여러분 떠오르는 건 뭔가요? 이건 내가 생각했을 때 연령에 따라 굉장히 다르게 될 것 같아요. 우리 런치타임 참여자분들이 2030이 좀 많나? 2030이 많으면은 2번이 많을 것 같고, 아니다, 연령이 좀 나처럼 좀 높다 하면, 저는 솔직히 이세돌 하면 처음에 첫 번째 떠오르는 게 1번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2030이 많기 때문에 1번 바둑기사 이세돌이 한 42% 되지 않을까. 맞죠, 맞죠, 맞죠. 익명님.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에 이세돌 한 순간 이세돌 아세요? 라고 실은 처음에 오자마자 이 PD님하고 작가님이 물어봤는데, 알죠. 저 이세돌님과 한 거 그 공익 광고에도 제가 사진기사로 나왔습니다 라고 했다가 쪽팔려가지고 이세돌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쨌든 이세돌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한번 빨리 한번 여러분들 정답을 한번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프로일까요? 저는 근데 바둑기사 이세돌 42%가 아닐까라고 좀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보는데, 자, 저도 지금 빨리 궁금하다. 결과 어떻게 나올지. 뭐 익명, 요즘 10대도 이세돌부터 떠오를 것 같아요. 왠지 몇 년 전에 컴퓨터랑 해서, 컴퓨터 게임에서. 자, 몇 프로일까요? 아, 궁금하다, 궁금하다. 이거, 뭐야? 86. 야, 아직까지는 그 현생의 바둑기사 이세돌님이 압도적으로, 네, 와, 존재를 증명했네요. 보니까. 내가 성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성별. 와, 우와, 뭐야? 뭐야? 오, 똑같았네, 이번에는. 자, 그럼 연령대별 확인해 볼까요? 아직, 야, 20대는 100%네. 30대. 이 연령대를 떠나서 그냥, 와, 이세돌 하면 당연히 바둑기사 이세돌 떠오르는구나. 우리 이세돌님, 이겼습니다. 이세계 아이돌을 이기셨어. 이 바둑으로 이기셨어요. 아, 대단하시네, 보니까. 야, 저도 진짜 처음에 이세돌 하니까 그게 떠올라서, 바둑기사 이세돌님 이겼습니다. 네, 이세계 아이돌을 이겼다는 거 <laughs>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다음 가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 여기 또 이번 또 이세계 아이돌 생소하신 분들이 있어서 잠깐 설명해드리면, 와, 팬덤이요 어마어마하잖아요. 이세계 아이돌 일명 이세돌 멤버 릴파의 콘서트가 8,800석이 3분 만에 매진됐대. 와, 야, 8,800석이면 이게 만약 평균적으로 10만 원만 잡아도 <gasps> 얼마야 이거. 와, 3초 만에 매진됐어. 아니 이게 좀 버추얼 아이돌인데 그냥 이게 그냥 매진이 되는 거야. 야, 저 아직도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 좀 약간 생소하긴 한데, 오, 어쨌든 우리 릴파님 대단하십니다. 영향력이 대단하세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두 번째 동일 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아주 대중적이진 않지만 버튜버를 좋아하는 팬층은 점점 커지고 탄탄한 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세돌 굿즈 펀딩에서는 무려 와 88억이 모이면서 엄청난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자, 그럼 버튜버 팬덤 문화, 여러분들 1번 이해가 된다, 2번 아 이해 안 된다. 와, 아니 이걸 왜 돈을 들이는 거야? 이게 지금 실제로 존재하지가 않고 가상이잖아. 버추얼 했잖아. 버추얼 가상. 근데 여기에 왜 이렇게 투자를 하냐고, 이 사람들이 뭘 해주는데 라고 이해가 안 된다. 아, 이해된다. 이것도 하나의 문화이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애니나 그 다음에 연예인물도 제 3자가 봤을 때 왜 저렇게, 왜 저게 돈을 들여? 왜 저거 피규어를 사? 왜 저거 굿즈를 사? 라고 하지만 그들의 또 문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가 된다, 이해 안 된다, 이거는 약간 마음의 크기, 마음의 그릇에 따라서 <laughs> 이해가 된다, 안 된다 라고 선택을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자자자님 반반으로 가면 50, 50이다.
50, 저는 근데 이해된다가 그래도 한 압도적으로 좀 70, 70? 아니다. 아까 1번 문제 가면 이건 추측을 해야 돼요. 1번이 아까 우리가 이세돌 할 때 바둑기사 이세돌님을 많이 떠올렸다고 하면은 이게 버튜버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모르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해 안 된다, 이해 안 된다가 63! 이라고 저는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이해된다가 좀 더 적지 않을까. 우리 최강하늘님, 낙초매다님 75, 25. <laughs> 두 분이서 사이좋게 100을 채웠네요. 네, 익명님, 예전에 방송에 나온 굿즈도 사고, 그러니까 방송에 나온 굿즈 사는데 버튜버를 좋아하게 되면 사게 되겠죠. 맞죠? 아, 궁금하네. 빨리 궁금하네. 아, 오늘은 정말 제가 오히려 궁금하네. 자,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게 안 된다고 하네. 와! 그러니까 이게 딱 1번을 추측해 봤을 때 이세돌 하는 순간 이세계 아이돌보다 바둑기사 이세돌, 이게 많은 분들께서 이걸 추측했다는 것 자체가 이해 안 된다가 많다죠. 와, 좋습니다. 야, 근데 이 정도라니 이해 안 되시는구나. 좀 많이 닫혀 계시네요, 여러분들. <laughs> 야, 와, 우리 여성분들이 오히려 그렇죠. 약간 남성분들이 오히려 오타쿠, 이걸 예, <laughs> 남자 여자로 나누면 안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게 오타쿠 하면은 이게 <laughs> 저도 오타쿠예요. 저도 오타쿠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좀 많아서 여성분들이 대체로 이해를 못 하시는구나. 근데 이 여성분들 우리 그 가수분들 막 굿즈 사시잖아요. 어쨌든 네. 그래서 연령대별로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야, 오, 좋습니다. 야, 우리 아까 와, 40대 아예 이해 못하, 30대도 이해 못하, 야, 60대 아예 이해 못하시고, 50대가 의외로, 50대 분들은 오히려 지금 버튜버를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보니까 야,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나도 좀 젊어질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아시죠? 이렇게 딱 가상으로 이렇게. <laughs> 그래서 오히려 50대 분들께서 이렇게 또 팬덤으로 물건을 많이 사셨나? 어쨌든 네, 확인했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낙첨의 달인님 1번 25. 아, 야, 큰 점수 받아가셨겠네 보니까. 좋네요. 자, 게임 캐릭터 같은 이 비주얼과 현실감 없는 느낌 때문에 이런 버튜버를 좋아하는 게 좀 낯설거나 여러분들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 그래도 이것도 하나의 문화니까 우리가 서로서로 존중을 해주면 너무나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멋지고 귀여운 버튜버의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1번, 나도 버튜버로서 성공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나랑은 안 맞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해본다. 나랑 잘 맞을 것 같아. 2번, 아이, 그렇더라도 시간 낭비하고 이거 안 할래. 여러분들 기회가 온다면, 그 기회가 온다면 해보시지 않겠어요? 여러분들께서? 다 이렇게 그런 생각하죠. 아, 나 과거로 돌아가면 아, 그때 뭐 이거 할 걸, 이런 것처럼 새로운 가상의 나를 만들어서 그 세계로 간다면 나는 멋있는 얼굴을 할 거야. 나는 굉장히 부드러운 목소리를 가질 거야. 나는 거기 또 버추얼 세계 안에 있는 여자한테 고백을 해볼 거야. 뭐 이런 어떤 자기만의 상상의 나를 탁 펼치면서 또 새로운 또 활력소, 도파민이 또 돋을 거 아니에요. 난 해본다가 많을 것 같은데, 해본다가 한 90, 어? 최강하늘님, 2번, 최강하늘님 아까 1번도 그 전 문제도 1번에 75% 틀리셨는데 최강하늘 2번, 최강하늘 반대로 가보겠습니다. 해본다 82%가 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한번 해보는 게 맞죠? 뭐 해보고 손해보는 거 없잖아요. 나도 이렇게 가상의 세계로 가서 막 안녕하세요. 갑자기 여자가 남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가 또 여자가 될 수가 있어요. 그냥 가상의 세계인 거야. 여기서 현생이 있지만 그 세계에서 또 다른 내가 돼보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예? 그 세계에서 춤을 추는 운동선수가 된다든지 갑자기 공부를 열심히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죠. 맞죠? 해본다가 많을 것 같은데 손해볼 거 없으니까 해볼 듯. 그렇죠. 애플망고님. 그러니까요. 손해볼 거. 근데 간혹 아직까지는 그 모션 캡처 기술을 따라가지 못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진짜 얼굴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유튜브 찾아보세요. <laughs> 버튜버 실제 얼굴에 치면 웃긴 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 갑자기 움직이다가 <laughs> 실제 얼굴이 나와요. 그게 너무 웃긴데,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본다가 많겠지. 해본다. 어, 뭐야? 어? 아니, 야! 와! 아니, 최강하늘님, 뭐 비슷하게 나왔는데, 낙청의 달님도, 와, 야! 아니, 해본다고 이렇게 여러분들 왜 도전하는 인생인데 왜 안 해보시는 거 귀찮아서? 귀찮아서. 아, 존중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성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압도적이네요. 안 한다가. 연령대별로 확인해 볼까요? 야, 어우, 40대 안 한다, 20대 안 한다. 맞네요. 50대는 좀 비슷하네요. 아까 그 전 결과에 비해서 또 비슷하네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게 또 대표적인 또 연예인 버튜버로서 김장훈, 숲튼훈 이러고 활동했는데 아시나요? 몰라요? <laughs> 숲튼훈, 김장훈 버튜버 치면 또 나와요. 한번 또 검색해서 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이렇게 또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게, 안 한다고 많이 나와서 또 의외네요. 그렇구나. 가수 김장훈 몰라요? 아니, 아니, 이거 몰라요? 너무 보고 싶어! 이거 몰라요? 김장훈 요즘 또 세대는 아니 김장훈을 모르시나? 예, 가수 김장훈이 또 숲튼 훈으로 또 활동을 했었는데, 아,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뭐 버추얼 세계는 역시 확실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많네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 1000점짜리 막판 뒤집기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면서 버튜버 개념이 낯설었던 분들도 어느 정도 버튜버의 개념을 이제 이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점차 인기가 올라오고 있는 이런 버튜버 문화, 앞으로 계속 이어질 것 같나요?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1번 일시적 현상이다. 2번 새로운 팬덤 문화가 생길 것이다. 어허, 야, 이거 일시적 현상일까? 일시적, 아니 이제는 이제 컴퓨터가 떼려면 뗄 수 없는 세계인 거잖아요. 맞죠? 처음에 저 때 그렇습니다. 저 때 그 온게임넷, <laughs> MBC 게임 뭐 이런 거 있을 때 스타크래프트 나오면서 거기서 이제 게이머들이 많이, 그래서 에이, 이건 그냥 이때만 프로게이머 나오고 없어질 거야 했는데 바로 지금 프로게이머 지금까지 이어지잖아. 원래 그때만 스타크래프트 나왔을 때 그때만 이어지고 없어지면 됐거든요. 예? 근데 이게 지금까지 이어진 거 봐선 이 버튜버도 일시적 현상 아닙니다. 이 새로운 팬덤 문화가 생기면서, 하지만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은 2번이지만, 하지만 오늘 오신 분들 투표한 걸 많이 보니까 일시적 현상일 뜻이 <laughs> 굉장히 압도적일 것 같아요. 이제 일시적 현상이 한 80% 하지 않았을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최강하늘님 낙첨에, 오, 이제야 두 분이 뜻이 합쳐졌네요. 2번 25%, 저도 1번 일시적 현상의 뜻이 한 80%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봐요. 이제 팬덤 문화가 계속 갖춰져 갈 것 같은데, 이건 확률상 저는 한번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자자님 1번 72%, 익명님 78%, 2번에 낙첨, 그러니까요. 최강하늘 이번에는 드디어 뜻이 맞았어요. 네, 궁금하네. 이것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데, 요새 뭐 AI다, 가상현실이다 해서 점점 기술이 발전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버추얼 아이돌이 구현되고 퍼포먼스하는 모습도 점차 이 사실감이 생기고, 이 롤드컵에서 얼마 전에 막 진짜 그 막 뭐지? 막 캐릭터 디바로 나와서 막 이렇게 가상으로 했는데 진짜 같았는데, 어쨌든 또 이런 팬덤 문화가 트렌드 잡아갈 것 같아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전히 또 낯선 분들도 계실 거고. 야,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반대로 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오늘, <laughs> 뭐야? 낙첨의 달인님, 최강아님, 이거 저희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반대로 이게, 야, 이거 우리 빵점이네, 이거. <laughs> 바로 한번 선물 확인해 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또 이렇게 관대한 분들 이렇게 많단 거야? 아하, 또 여성분들 또 의외로 굉장히 관대하시네요. 아까 첫 번째하고 다르게. 아, 좋습니다.
야, 이거 너무 점수 좀, 야, 의외네. 스태프들, 야, 그래도, 와, 우리 연세가 있으신 우리 형님 누님들께서도 새로운 팬덤 문화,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그러니까요. 낙첨이 다른, 앞 세 문제 완전 정반대. 나 깜짝 놀랐네, 지금 나도. 나 지금 뒤통수 맞은 기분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버튜버 아니에요? 지금 버추얼 <laughs> 지금, 야, 또 새로운 팬덤 문화로 또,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추측해 주셨네요. 야, 오늘 좀 점수 어떻게 할지 저도 궁금하네요. 바로 한번 그러면, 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최종 순위 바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다, 궁금하다. 오늘은 좀 여러 가지 결과들이 궁금하네요. 자, 4등부터 20등까지 공개합니다. 와우. 야, 오늘 확실히 점수가 다 높지 않네. 3등! 누군가요? 기억 이응 디귿님 1700, 야, 28점. 오늘 점수가 다 높지 않아. 2번. 도리스님 1847점. 그리고 대망의 1등 상금 3만원을 받아가시고, 알라딘님 1860점. 다 차이가 너무, 와, 오늘은 압도적으로 점수가 다 낮네. 그리고 1, 2, 3등도 다 처음 본 아이디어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생소한 아이디어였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럼 하트페이 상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누가 과연 배팅 성공했냐? 하트페이. 자, 1단계 하트페이. 아하, 오늘은 또 어려운 문제만큼 아무도 배팅을 하지 않았네요. 바로 한번 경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총 5분이 받아갈 건데 아까 1등에서 20등 포함되신 분은 제외입니다. 한번 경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님, 포르테님, 아보카도님, 제발 당첨되셨네요. 하아하님 축하드립니다. 5분 경품 또 받아가셨네요. 우리 알라딘님 1등, 3만원 너무나 축하드리고, 오늘 제가 봤을 때 주제가 조금 생소했던 만큼 점수가, 와, 보통은 다 평균 2,000점이 넘는데 오늘은 조금 점수가 나왔네요. 많이 벗어나셨어요. 맞죠? 마지막 문제에서 저도 뒤통수를 맞았어요. <laughs> 좀 아까 앞 세 문제하고 결과가 너무 다르게 나와서, 어쨌든 여러분들 점심시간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 또 새로운 지식을 배우셨죠? 젊게 젊게 사셔야 됩니다. 오늘 또 한번 가상으로 한번 여행 한번 떠나보시죠. 나이가 있으시건 젊으시건 한번 나도 한번 버튜버가 돼봐야지, 버추얼 세계를 떠나야지 하면서 떠나보시고요. 다음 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설날입니다. 그래서요, 수요일날 저를 못 봐요. 가족들 보세요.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꼭 보내시고요. 금요일날 우리 우현정님이 하는 그 시간 런치타임에는 여러분들 꼭 방문해 주시고 함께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미리 많이 많이 받으세요. 안녕. 떡국 많이 먹고요. 전 많이 드세요.